무당이 되시는 분들이 직업이 좀 불안정한 상태에서 직장을 다니다가 어떤 사람은 장사를 하다가 무당이 되시는데요. 그 직업이나 내 사업이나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서 분명히 무당이 돼요. 그렇다면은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하루아침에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무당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마치 작은 가게든 큰 가게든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무당이 되려면은 첫 번째로는 이 사업체를 어떻게 할 건가. 내가 미용실을 한다, 피부관리실을 한다, 뭐 마사지샵을 한다, 노래방을 한다, 술집을 한다, 식당을 한다, 아니면 더 커다란 어떤 기업체를 한다, 중소기업을 한다, 운영을 한다. 근데 이랬을 경우에, 그랬을 경우에 내가 그것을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가. 정말로 이 사업체가 완벽하게 다 지금 부도가 나서 망해 먹을 상황이면은 빨리 정리를 하고 내가 무당을 하는 것이 좋지요. 근데 내가 지금 무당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도 아직까지 이 사업체에서 나오는 수입이 그래도 내 생활을 하고 우리 집안에 경제활동을 하는데 어느 정도 보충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비록 오늘 내림굿을 받아도 그 사업체를 오늘 당장 정리하고 무당을 하지는 마시라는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내가 무당을 하면서 이 사업체도 병행을 하시라는 거예요. 그래야지 내가 손해가 적다는 거예요. 갑자기 내가 식당을 하다가 신이 왔다고 내림굿을 받는다고 한다고 나는 식당만 딱 닫아놓고 그리고 오늘 내림굿 받고 내일부터 식당도 안 나가고 있으면 이 식당은 보증금 다 까지야지, 월세로까지 해야지, 권리금 다 날리지 한 푼도 못 건질 수도, 오히려 마이너스 날 수도 있다니까. 만약에 시작한 지 한 달, 두 달, 석 달밖에 안 돼. 계약기간이 1년 남고 2년 남어. 월세가 한 달에 300, 400이야. 그러면 300, 400 1년이면은 3천, 4천이고 보증금 다 까졌어요. 권리금 하나도 못 받고. 그렇게 무리하게 진행하려면은 차라리 1년 동안 가게를 내가 서서히 정리를 하란 말이에요. 정리를. 좀 싸게 매매를 하든지, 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신을 안 받은 상태에서 가게를 운영을 하면은 장사가 잘 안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신을 받고 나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그래 이제 신당까지 차렸으니까 내가 장사도 좀 되게 해줄게. 그러면 그 장사가 어느 정도 되면서 그러면서 내가 권리금도 제대로 받고 보증금도 손해 안 보고 뺄 수 있단 말이에요. 선생님들이 너무 내 인생이 아니고 신딸의 인생인데 저 신딸의 인생은 선생님들이 관심 없어. 그냥 말 한마디면은 야, 이 어떻게 무당이 두 가지를 해. 신령님이 양재수는 안 주세요. 무조건 문 닫아.
그러면 나는 완벽하게 손해보는데, 지금 옛날 말에 양재수 안 준다는 말을 오히려 제가 처음에 무당이 됐을 때 식당을 하면서 점을 보던 우리 보살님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. 그렇게 술집을 하면서 점 보는 그 보살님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. 아마 지금도 두 가지를 하시는 분이. 그런데 내가 손님이 많이 생기고 점 보는 게 바빠지면은 식당을 하라해도 하기 싫은 마음이 생긴다니까. 식당에서 아무리 수천금을 벌어도 내가 더 이상은 식당에 메리트도 의미도 재미도 없어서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든다니까. 근데 내림굿을 받고 나면은 식당도 잘 돼요. 다른 사업체도 잘 돼. 만약에 내가 다른 사업체가 잘 되는데, 아니 무당하는 건 내가 좀 부담스러워, 시시해, 아니면 수입이 적어. 그러면은 내가 무당을 완벽히 놓지는 말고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손님을 보더라도 봐가면서 내가 사업체를 운영하면은 사업체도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반드시 뭐 업대금을 받는다, 사업대금을 받는다, 영업대금을 받는다라는 의미로 내가 몸주만 받아서 해가지고 진짜 무당을 해야 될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잘 안 되는 경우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했을 때 잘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러려면은 내가 정말로 내 몸 안에 내 신당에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가 제대로 앉아있나, 그것이 우리가 무당이 많은 조상가리가 잡히고 신가리가 잡히고 나면은 사업체도 잘 돼. 내가 무당으로도 잘 돼. 두 가지가 잘 돼요. 다만 99.999%는 내가 저 사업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진다니까. 내가 저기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나는 무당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강력하게 들어가요. 그것이 짧게는 한 달, 더 짧게는 조금 길게는 3개월, 6개월, 길게는 1년, 3년까지도 내가 운영하던 사업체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여러분의 조상님이 만들어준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 역시도 내가 어느 할머니 할아버지를 제대로 받고 제대로 모시고 이렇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 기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, 사업이 잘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내림굿을 받는 날부터 가게가 폭삭 주저앉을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. 무조건 지금 당장 나는 거기서 나오는 생활비가 중요한데 그걸 무조건 그만두라는 선생님들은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거예요. 무리한. 그렇게 하면 이 사람은 지금 당장 내림굿 받고 제대로 신가리도 안 잡혀 점도 제대로 못 보는 상태에서 가게는 나가지 말라니까 문 닫아놓고 우두커니 앉아서 아직 오지 않는 손님 기다리려면 가게는 가게대로 손해, 신당은 신당에서 월세 나가, 관리비 들어가, 초라도 키고 기도라도 한번 가면 몇십만 원 한 달이면은 그냥 200, 300 깨지는데, 완벽하게 옛날 말로 안파 꼽사등이 돼가지고 나는 못 벌어 써 이렇게 깨지다 보면은 1년이면은 그저 몇 억 빚지고 나는 완전히 빚더미에 올라가게 돼요. 첫 번째로 내가 직장이든 사업이든 하시는 분들은 아주 조화롭게 조화롭게 내가 사업이나 직장에서 무당으로 내가 터닝, 내가 옮겨오는 과정을 내가 한 달 걸릴 건가 두 달 걸릴 건가 6개월 걸릴 건가 1년 건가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해서 하셔야지, 선생님들 말 듣고 무조건 오늘 내림굿 받았다 내일부터 가게 문 닫아놓고 안 나가고 100% 여러분 1년이면 빚더미 오는 단계 돼 있어요. 특히 대한민국의 선생님이라고 자처하시는 분들은 내 입장이라고 생각해요. 내 입장이라고. 저 사람이 신딸의 입장이 돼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업체도 안 돼서 힘들어 죽겠는데 무조건 문 닫고 여기 들어앉아서 넌 내일부터 음방석 안 된단 말이야. 여러분이 선생님이라면은 정말 내 입장으로 생각을 해서 신딸 입장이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, 물론 옛말에 양재수 안 준다는 말이 있어요. 사업체는 해도 잘 안 돼요 분명히. 대신에 그것을 완충기간을 둬서 6개월, 1년, 2년 정도까지는 우리 할머니가 충분히 봐주시니까 그 기간 동안에 알뜰하게 정리해서 손에 덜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것이 진정한 선생님이라고 봅니다.